안녕하세요, 백댄플라이입니다. 여러분 혹시 삼 개월 전에 제가 업로드했던 역대급 비보잉 기술 탑 파이브 영상 보셨나요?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꼭 보시길 추천드리고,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역대급 비보잉 기술 탑 파이브 이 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영상을 편집하면서 아쉬운 부분과 어, 소개하고 싶은 댄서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시리즈로 편집을 하게 되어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도 이 탄, 삼 탄 영상을 만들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역대급 비보잉 기술 탑 파이브 이 탄 영상 바로 보시죠. Let's go! 역대급 비보잉 기술 탑 파이브 첫 번째 비보이, 비보이 헤디. 레드불 비션 사이퍼 코리아에서 있습니다. 오, 독창적인 chair spin. 이 영상은 비비아이씨의 어, 프랑스 비보이, 비보이 주니어와 했을 때 영상입니다. 이때 정말 어마어마하게 freeze를 제대로 꽂았습니다. 오, 제대로 꽂았습니다. 어, 이 영상은 비보이 헤디가 네, 심사위원 쇼케이스하는 영상입니다. 아우, 오, beat killing, signature, 오, 어우, 크레이지. 두 번째 비보이는 비보이 백. 네, freeze를 정말 잘하는 비보이죠.
Freeze 장인이라고 합니다. 오, one hand pop하면서 박수까지 치는 저 여유. 어, 미친 컨트롤. 네, 학다리 freeze에서 오, 고난도 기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Floor에서 연속 동작 freeze, 다시 한번 기술, 끊임이 없는 저 freeze move, 노 freeze에 이어 기술에 다시 freeze. 어우, 미친 컨트롤. 오, 아, hollow back. 오, 네, ground control. 이 영상은 네, 이 대이 배틀 영상인데 비보이 백 영상으로만 입니다. 어, 학다리 freeze, 이 연결 freeze. 오, one hand pop, elbow pop. 어, 잠들어 버렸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마무리까지. One hand pop을 다리를 넣었다 뺐다. 미쳤네요. 오, 여기서도 chair freeze까지. 아이비 이천팔 대입니다. 아, freeze 연결뿐만 아니라 power move 기술까지, 몸까지 엄청 유연해서 가부좌 상태. 오, freeze. Top 쓰리 비보이, 비보이 레이저. 영상은 나인틴으로 나왔는데 정말 잘하는 기술이 하나 있습니다. 비보이 레이저는. 아, 비보이 레이저 보고 싶습니다. 네, headspin 장인입니다. 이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어마무시하죠?
마치 드릴 같은 모양으로 지금 땅을 뚫을 것 같은데 초고난도 중심 감각도 엄청 좋아야 됩니다. 이거 하려면. 한국에는 잘하는 사람 두 명이 있는데 한 명은 비보이 레이저, 그리고 한 명은 비보이 붐. 오, 활자 이거 진짜 정말 고난도입니다. 이거 세계적으로 인정도 받-, 받은 기술이라. 프리즈까지 헤드스핀을 하면서 여러 모양들이 있는데, 어, 이 친구는 진짜 많은 걸 구사하고 있습니다. 오, 프리즈. 탑 투 비보이, 비보이 브루스리. 어, 이 영상은 이천사 년 프리스타일 섹션 코리아 네, 한국 대표 선발전에서 브루스리가 지금 파워무브를 미친듯이 연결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세계 여행 유튜버이자 네, 비보이죠. 와. 브루스리가 여러가지 시그니처가 있는데 일단은 옆라인 하면서 저런 다리 모양을 잡다든지 네, 여러 콤보들이 있죠. 근데 정말 세계적으로 인정했던 거는, 어, 음악을 파워무브로 맞춥니다. 네, 이제 영상이 나옵니다. 네, 이 영상도 지금 에어토스를 하면서 음악을 들으시면 됩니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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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브루스리의 실력을 입증한 세계 최초 음악 맞추기. 음, 그 마지막 비보이, 비보이 피직스. 비보이 피직스의 역사상 최고의 명장면 엘보 스핀입니다. 으아, 엄청납니다. 영국을 아주 초토화시킨 비보이 피직스 엘보 스핀.
여기 또 업그레이드된 버전 엘보 스핀 하면서 hollow back 연결까지. 아, 괴물입니다 진짜. 네, 명장면입니다. 네, 맞은편에는 이때 당시 갬블러 크루의 다크니스 형님이 지금 옆에 나와서 엄청난 라이벌 구도로 했습니다. 어, 그라운드 컨트롤에 그리고 피직스, 여기서 미친 컨트롤 능력 freeze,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지는 저 freeze. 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오. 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한국에 있는 숨은 고수분들을 찾아봐야 되겠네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고 숨은 고수분들을 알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어, 추천 부탁드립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 이만 맥템플라이 찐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바이.